자, 정적분으로 나타내어지는 함수입니다. 애초에 수학 2에서 배웠던 내용과 전혀 다를 게 없다. A부터 X까지 ft라는 것을 적분하게 되면 우리는 부정적분이 large f라고 했을 때 x와 a를 대입하게 되고 large fx 마이너스 large fa로서 그러니까 뭐야? small fx 부정적분하면 large f가 된다 이렇게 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냥 적분해놓고 적분상수가 이제 정해진 거죠. 적분상수는 a를 넣었을 때 0이 될 수 있도록, 다시 x가 a라면 a부터 a까지 적분한 게 0이잖아요. 그게 될 수 있도록 적분상수를 정해준 모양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정적분을 나타내는 함수의 맞나? 표현이고요. 적분 구간에 변수 x를 줌으로써 하나의 함수로서 만들어준 거다. 됐지? 자, 그럼 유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a부터 b까지 fx dx를 k라는 상수로 보는 유형이 있습니다.
아, 배웠었는데.
그러니까 fx 안에 뭐 이제 x 세제곱 더하기 2x 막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1부터 2까지 fx 적분한 게 상수항처럼 있는 거야.
Wow.
이게 fx의 상수항을 사용하는 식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치환해서 풀어주면 되겠고 좀 더 상세한 유형은 뒤에 가서 보도록 합시다. 그 다음은 방금 설명했던 이 내용을 그대로 활용한 a부터 x까지 ft dt를 그대로 쓰는 건 아니고 이걸 x에 대해서 미분한 것이 있겠네요. 그러면 fx가 된다. 자, 다시 얘가 방금 위에 정리한 large f 마이너스 상수항이니까 이걸 x에 대해서 미분하면 다시 small fx가 되겠죠. 원래 함수가 된다 이거야. 됐지? 자, 근데 이까지가 수투 내용이라면 미적분이 되면서 좀 더 다채로워지는 겁니다.
같이 없다.
이까지는 수투에서도 살펴봤지만 그냥 빼기 조심하면서 잘 대입해서 빼주면 되는데
예.
자, 여기서 이렇게 된 거죠. Hx부터 gx라는 어떤 함수에 대해서 표현되어 있으면 이것을 그냥 대입만 하고 될 일이냐 라는 건데, 자, 결론은 이렇습니다. 이거 부정적분한 large f 거기다가 gx 넣은 거에서 large f hx 뺀 거죠. 자, 여러분 이걸 미분해야 되는 거죠. X에 대해서. 맞나?
네.
그럼 미분하면서 large는 small f가 될 건데 조심해야 될 게 뭐야? 속미분 해줘야 돼, 안 해줘야 돼? 해줘야 됩니다. 됐나?
예.
자, 둘이 빼면서 아래 끝 앞에는 마이너스가 들어가야 된다는 점과 각자 속미분된 함수가 옆에 곱해져 있어야 된다는 점, 이런 것들을 실수하지 않도록 한다. 알겠지?
예.
네.
자, 그 다음 또 자주 나오는 형태 뭐야? A부터 x까지인데 x-t가 곱해진 형태죠. 결론부터 얘기하면 외우세요. A부터 x까지 ft dt가 된다. 자, x는 t에 대해서 적분하는 함수가 아니기 때문에 xft, tft로 나눠서 쓰는 과정에서 x를 앞으로 빼냅니다. 마이너스 a부터 x까지 tft가 남는 상황이고
네.
이걸 전체를 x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죠.
네.
따라서 앞에 있는 x랑 얘는 x에 대한 함수 하나, 두 개가 곱해진 형태이기 때문에 곱미분에 의해서 앞에 거 미분 하면 뒤에 너가 남게 되겠고, 앞에 거 남기고 뒤에 있는 fx로 만들어주면 그 다음 거 얘가 미분될 차례죠.
예.
이게 하나의 함수이기 때문에 미분하면 x를 대입하는 것과 같다. 따라서 xfx는 소거되고 너를 미분하면서 남게 된 a부터 x까지 ft dt만이 남게 되는 겁니다. 가급적 뭐라고? 그냥 외워버리라고.
와.
한 번 더 미분하면 fx가 된다. 됐죠?
Yes.
그 다음에 세 번째 유형은 이걸 가지고 극한 만드는 유형이 있는데 크게 두 가지 형태가 있겠습니다. h라고 잘 안 쓰고 여기 보통 x라고 많이 씁니다. x분의 1, 뭐라고 쓰노? A부터 x 플러스 a까지. 됐니? A부터 x 플러스 a까지. 순서가 조금 바뀌었는데 뭐 상관없죠. ft dt다. 네, 개인적으로 저는 뭐 외워서 쓸 수도 있겠지만 한번 써보시는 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진짜.
그러니까 실제로 오른쪽 걸 적분하는 얘기가 아니고 적분하면 large다 치면 이게 되는데 x가 0으로 가면 이거 a 플러스 h 빼기 fa잖아. 따라서 large f prime a, 말하자면 small fa고 요 안에 있는 식에다가 a를 대입한 건데 뭐 외워서 쓸 수도 있는데 왜 이런 짓을 썼냐면, 야 그냥 단순히 이거 외워서 쓰면 너무 쉽잖아. 수투 때도 많이 해봤고. 뭐가 중요하냐면 이게 x가 아니라 x세제곱이거나 2x거나 3x처럼 변형이 일어난다. 알겠지?
예.
그러면 조작해서 맞춰줘야 돼. 알겠지?
네.
자, limit x가 a로 가까이 갈 때 x-a분의 1 a부터 x까지 ft dt도 마찬가지입니다. X가 a로 가까이 갈 때 x-a분의 large f x 마이너스 large fa이므로 large f prime a fa인데 역시나 여기도 x제곱이라든지 x세제곱이라든지 조작이라든지 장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거 확인해서 정리해줘야 됩니다. 알겠죠? 알겠어? 응.
예.
네.
실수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유형부터 하나씩 하나씩 살펴봅시다. 예제 1번, 예제 1번이 첫 번째 유형이죠. 말하자면 fx는 sin x라는 함수인데 그 뒤에 뭐가 더해져 있냐? 0부터 파이까지 ft dt를 적분한 것이다. Ft를 t에 대해서 적분한 것이다. 0부터 파이까지 ft dt라는 건 하나의 상수항이 되겠죠. 상수. 왜? 정적분이니까 너는 하나의 상수가 된다. 따라서
아, 상수.
Fx는 sin x 더하기 k다 라는 하나의 상수항이 되는 거고, k라는 상수는 뭐다? 0부터 파이까지 ft. 그럼 위에 있는 fx를 그대로 한번 쓰면 되지 않을까요?
네.
네.
어머나. 어허, 아, 예.
네. 있습니다.
얼른
자, 그래서 여기서 너를 적분하여 k의 값을 찾아준다. 알겠지? K는 마이너스 코사인 t 더하기 kt
KT.
0부터 파이까지고 파이 넣으면 마이너스 1 더하기 k 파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 되면 플러스 1 되네요. No!
No.
No, no, no.
No.
얘가 플러스 1이지. 마이너스 1을 대입해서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니까. 그 다음 0이니까 빼기 0. 오케이. 넘어가면 k로 묶었을 때 1 마이너스 파이는 2다. 따라서 k는 1 마이너스 파이분의 2더라. K 값을 구하는 게 끝은 아니고 fx를 구해야 되는 거죠. 따라서 fx는 sin x에다가 뭘 더한 거다? 1 마이너스 파이분의 2를 더하는 거고 f 2분의 3 파이를 계산해 달래요. 마이너스 1 더하기 1 마이너스 파이분의 2이기 때문에 통분해 줄까요?
네. 1 플러스 파이.
파이 마이너스 2니까 파이 플러스 1 이렇게 되나요? 이런 식으로 1 플러스 파이라고 쓰면 좀 더 예쁠라나?
네.
네. 그럼 이렇게 두면 되겠다, 그죠?
네.
네. 필기 마무리 하시고 다음 유형 보도록 합시다.
바이는 바이. 바나나. 뭐? 바나나. 알고 있어. 바나나야. <laughs> 바나나. 바나나야, 바나나. 아이씨.
조용히 하네. 자, 1번. Fx는 ddx 0부터 x까지 t는 t. 따라서 그냥 말 그대로 미분하라는 얘기니까 xln t가 됩니다. 아, xln x가 되겠죠. 이런 함수가 되었는데 f2의 값을 구하여라. 2. 2 대입하면 2 곱하기 1이니까 1이 2죠. 2. 끝. 아니 뭐 이런 황당한. 자, 두 번째.
파이부터 x까지 ft dt라는 값은 x 코사인 x 더하기 2x 마이너스 a다. 여러분, 두 가지 꼭 기억해야 되는데 하나는 미분하는 거, 하나는 뭐야? 파이를 대입하는 겁니다.
적분하는 거?
적분하는 게 아니고 파이를 대입하는 거죠. 야, 양변은 항등식이야. 따라서 x에 아무 수나 대입할 수 있고 파이를 대입하는 이유는 좌변이 0이기 때문입니다. 0은 파이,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2파이 마이너스 a이므로 a가 파이라는 걸 일단 체크하고 그 다음 양변을 x에 대해 미분하면 fx는 자, 곱미분해서 코사인 x 마이너스 x 사인 x 더하기 2, 뭐 파이는 상수니까 없어지겠지. 자, 그럼 a는 파이였으니까 fa 즉 f파이를 구하여라. 코사인 파이는 얼마? 마이너스 1. 사인 파이는 제로니까 더하기 2는 1이 됩니다. 됐지?
네.
지울게요 이제.
어렵고. Difficult.
그래서 이 단원에서 중요한 건 좌우식을 잘 비교해서 미정계수들을 정해줄 때 뭐를 윗끝 아래 끝이 같으면 적분 결과가 0이라는 사실과 그 다음에 양변 자체를 미분해가지고 x에 대한 식을 잘 정리하는 걸 할 수 있으면 충분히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됐나요?
예.
한번 봅시다.
3, 2, 1.
0부터 x제곱, 이제 수투랑의 차이가 슬슬 나타나는데 x가 아니라 x제곱이죠.
어, 그러네.
X sin 파이 x다. X에 0 넣어봤자 f0은 뭐 알 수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좌우변이 0이다. 맞지? 0은 0이다. 그래서 일단 미분을 해야 되는데, 자, 미분하면서 네가 대입되게 되지만 fx제곱으로 끝이 아니라 곱미분, 속미분한 2x를 곱해줘야 됩니다. 알겠죠? 우변 미분하면 x 미분하면서 sin 파이 x 더하기 x에다가 코사인 파이 x인데 파이가 앞으로 튀어나오게 된다. 우리 구하고 싶은 f4니까 x에 뭐 넣어볼까? 2 넣어볼까? F4 곱하기 4는 sin 2파이 0 더하기 2파이 코사인 2파이 1이죠. 따라서 F4는 뭐다? 양변을 4로 나누면 2분의 파이. 문제 자체는 그냥 식만 좀 정리할 줄 알면 값 자체는 뭐 좀 심플하게 계산되는 형태들이 좀 대부분이네요. 그죠?
네.
다음은 예제 4번. 오늘 진도 금방 나갈 수 있을 거니까.
안 돼요.
스텝 2까지 하고 가세요.
설마. 저 앞에
에이,
할 수 있지.
스텝 2 한가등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22문제.
계산이 안 되는 게 어딨나, 조용히 해라.
22문제.
0부터 x까지 x-t ft dt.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 충분히 하고도 남지.
안 돼.
학원에 놀러 왔어?
12시까지 하면 충분히 하고 있죠.
아, 맞나? 그럼 12시까지 midnight.
형이랑 같이 있죠.
Midnight 신사고 한번 때리면 되겠네.
좋았어.
바로 경찰 신고를.
X에 일단 0을 대입하면 0부터 0까지 마이너스 t ft를 적분한 거니까 제로가 되겠죠? 어쨌든 간에 0부터 0까지 적분하면 0이에요. 그죠?
바쁘다.
sin 0, a 0, 그럼 0이니까 b. 어, 뭐야? b는 0이네. 그냥.
바쁘다 바빠.
없어져 버려. 자, 양변 미분하면 이거 아까 왜 그랬다?
예.
한 번만 더 보여준다. X 0부터 x까지 ft dt 마이너스 0부터 x까지 tft dt는 sin x 더하기 b는 0이니까 뭐 ax 여기까지만 써놓을게요. 다시 양변을 미분해볼게. 곱미분에서도 미분되면 1. 따라서 0부터 x까지 ft dt
아, 저렇게 하는 거지.
더하기 x 앞에 남겨놓고 여기 있는 너를 미분하면 fx라 했다, 맞나? 그러니까 너를 미분한 차례인데 너 미분하면 xfx가 그대로 되겠죠. 우변 미분하면 코사인 x 더하기 a가 됩니다. 어찌됐든 간에 뭐야? 소거된다. 따라서 0부터 x까지 ft dt는 코사인 x 더하기 a입니다. 됐네?
네.
외워라. 가능하면 이 줄에서 미분해서 이렇게 되었다라고 바로 쓸 수 있으면 좀 좋겠습니다.
알겠어요?
외워두면 당연히 시간을 아낄 수 있고 효율적입니다.
아, 양변의 미분을 한 거예요.
그렇지. 얘를 x에 대해서 미분한 겁니다. 자, 결국 fx를 구하러 가는 거니까 한 번 더 미분하면 되기야 되는데 그 전에 x에 0 한번 넣어볼게요. 역시나 x에 0을 또 대입하면 0은 코사인 0 1이니까 1 더하기 a다. a는 마이너스 b다. 실제 a가 마이너스니까 사실 필요는 없는데 항상 여기서도 0 대입할 수 있다.
아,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뭐야? 미분할 수 있죠. 그럼 미분하면 fx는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sin x 아니야? 상수항 또 아예 없죠. 그냥 이겁니다. 물론 답은 fb를 <laughs> 구하는 건데 b가 0이었으니까 f0은 예, sin 0, 0이겠네요. 답은 좀 쉽게 나오는 편이긴 하지만 잘 이해해서 미분 두 번 잘 해줄 수 있도록 합니다. 됐죠?
네. 뭐지?
자, 일단 정리 다 하셨으면 예제 5번.
선생님.
응?
그 x는 0 저기 있잖아요.
네.
아, 참 아니에요. 아, 이해가 갑자기 됐어요, 다시.
네. 자, 여러분 극소값을 가질 때 a에서 극소값을 가질 때라고 했으니까 f'(x의 식이 필요하고 그거 0이 언제 되는지 구하라는 수준의 문제인데 너 미분할 필요가 있겠다. 자, f'(x를 구하면 자, 너에다가 뭐를 x 플러스 1을 한번 대입한 것에서 그 다음에 x를 대입한 것을 빼는 것이 지금 f'(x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럼 별거 없다. 2x제곱이 있으면 항상 2x제곱으로 뭐야? 묶어줘 일단. 알겠지? 그럼 얘는 뭐야? 2 하나 남고 x 더하기 1이라는 1차식 빼기 그냥 x라는 1차식이 되는 거죠. 그럼 정리하면 2-1x 더하기 2라는 뭐 1차 함수가 곱해진 지수함수가 되겠네요. 여러분 f'(x는 얘가 항상 양수고 얘도 어쨌든 양수다, 맞지? 따라서 기본적으로는 네가 0일 때 0인 직선 모양의 부호를 판정하면 되겠다. 다시 넌 양수니까 부호 판정에 별 도움이 안 되니까 버리시고 너 때문에 부호가 변한다 이거. 언제에서 변하는가?
2-1분의 2.
그렇지. 마이너스 2 플러스 1분의 2, 2 마이너스 1분의 2라는 점에서 부호가 변하게 되겠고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변하였으니 이것이 극소를 갖는 x의 값이다. 따라서 문제에서 그 값을 a라고 했으니 1 마이너스 2분의 2라고 표현하면 좋겠네요. 어우. 자, 그럼 다음 이제 6번입니다.
예지.
이 함수는 무슨 함수인가요? 0부터 x까지 e의 t제곱분의 1-t제곱이라는 함수가 돼버렸는데 무슨 함수냐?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죠. 미분하면 뭐가 돼? e의 x제곱분의 1-x라는 함수가 도함수이고 f0은 0을 지나는 함수이다. 이게 다예요. 됐죠? X에 음수 넣어도 되고 양수 넣어도 되고 다 넣어도 됩니다. 그냥 딱히 문제 제한 없었잖아. 그지? 자, 그럼 도함수를 좀 대충 표현할 수 있는 게 중요하겠지. 근데 어쨌든 간 2x제곱 양수일 수밖에 없잖아. 너가 부호의 변화를 결정하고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1에서 변하게 됩니다. 즉 f'(x는 1에서 0이겠고 fx는 x는 1에서 극대를 가지는 거죠.
그러니까 fx가 뭔지는 사실 잘 알 수 없어요. 확실한 건 fx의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보자면 1에서 f1이라는 뭐를 가져? 극대를 가져야 되겠고 뭐 0,0 정도를 지나는 그래프인데 어떻게 생겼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확실한 건 이 전체 범위에서 극대를 하나밖에 갖지 않았으니까 네가 곧 최대라는 건 확실하다 이거지. 얘 그래프의 개형을 정확하게 체크한 게 이게 뭐 다시 이렇게 뭐 수렴하는지 점근선 인장이 계속 떨어지는지는 뭐 생각해보면 알 수는 있습니다만은 정확하게 확인하기 힘들 수 있다고, 문제에 따라서. 자, 근데 이 문제에서는 필요 없다 이거야. 어차피 최대값만 알면 되고 지금 문제 전체 범위에 극대가 하나밖에 없으므로 곧 최대값은 F1이다. 그럼 선생님, 이거는 뭐예요? 네, 부분 적분 하셔서 0부터 1까지 적분을 한번 해줘야 된다. 애초에 그리고 그 ex 제곱분의 1-x는 적분 충분히 가능하죠. 적분해서 원래 함수 fx를 찾을 수도 있습니다. 알겠죠?
네.
지금은 값만 찾아보기로 합시다. 역시 공식을 좀 써야 되겠나?
네.
1-t는 미분하면 마이너스 1, 0. e의 마이너스 t제곱 미분하면 마이너스 붙고 한 번 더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라지고 둘이 곱하고 둘이 곱하면서 빼고, 따라서 결과는 t 마이너스, 한번 묶어서 쓸까요? e의 마이너스 t제곱에 마이너스 붙였으니까 t 마이너스 1인데 여기도 마이너스 붙여서 플러스 1 돼야 된다. 와우. 그냥 t밖에 없네. 0부터 1까지. 1 대입하시면 e의 마이너스 1제곱 빼기 0 대입하시면 0입니다. 따라서 2분의 1이라는 최대값을 가지게 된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설명했던 유형 3번입니다. 그 극한에 관한 건데요. 바로 표현해보면 h분의 네.
유겸이 맞는데.
네, 유겸이 와야 됩니다. 옆방에 가 있어?
네.
어차피 두 문제만 하고 가면 되고. 일찍 왔네?
학연이랑 같이 하더라고요.
아. 자, h분의, 자, 위에 거를 그냥 쌤이 여기 어떻게 돼 있어? integral e부터 e 플러스 2h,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게 xlnx인데 이거 그냥 잠깐 fx라고 좀 써볼게. 이거 우리가 적분해서 h, large h였다 치면 large h, large f 2 더하기 2h 마이너스 large f2 나누기 h잖아요. 그럼 미분계수의 성질에 의해서 2배의 small f2가 되겠다, 맞지? 그럼 안에 있던 fx가 xlnx니까 거기다 e 대입하시고 2배 해주면 2e라는 거 쉽게 체크 가능합니다.
이게 막 머릿속으로 일어나 보면 아주 쉬운 거고 머릿속으로 일어나지 않더라도 한번 large 그냥 쓰면 충분히 뭐 수투 때부터 여러 번 봐왔던 형태다. 이제 와서 이게 뭐예요 이래버리면 곤란하다고 나도.
네. 곤란하구만.
이것도 n이 무한대로 가 있긴 한데 너무 노골적이지 않나?
맞아요.
그냥 뭐야 이거 n분의 1을 h로 치환해줘야겠지. 엄밀하게 말하면 h 0이 플러스 우극한이긴 한데 h분의 마이너스 뭐야 integral large로 바꿔주면 h 마이너스 h니까 f large fh에서 마이너스 h를 대입한 걸 빼준 거죠. 이거 0 플러스 h 0 마이너스 h니까 2배 small f 제로다. Large f prime 제로, 즉 small f 제로다. 위에 있는 식에다 0 넣으면 6입니다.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네.
몇 번이나 강조했지만 미적분에서는 다항함수가 아니기 때문에 0 넣으면 0 아니다. 코사인 0도 1이고 e의 0제곱도 1이다. 이거 좀 조심하고.
전 저건데 왜 두 배가 됐어요?
아, 요거 0 플러스 h라고 보시고 0 마이너스 h라고 보시면 플러스 h 마이너스 h니까 1 빼기 마이너스 1 2배 large f prime 제로.
음. 아, 네.
되겠어요? 자, 1번 limit x가 파이로 가까이 갈 때 x 마이너스 파이분의 1 integral 파이부터 x까지 뒤에 것도 그냥 ft라고 쓸게요. 결국 똑같다 이거야. Limit x가 파이로 가까이 갈 때 x 마이너스 파이분의 large fx에서 large f 파이를 빼는 것은 미분계수의 정의에서 large f prime, 즉 small f 파이가 되겠고요. F 파이 안에 있는 식에 파이 넣으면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1이나 다름없다.
오.
자, x는 루트 2로 가는데 안에 있는 거 tft 뭐 이래 돼 있는데 쌤이 그냥 gt로 둘게요. Gt로 둘게요. 적분하면 large g라고 했을 때 large g x제곱 마이너스 large g2. 쌤이 x제곱 마이너스 2 x제곱 더하기 2로 인수분해 딱 해놔도 충분하죠. 어차피 x가 루트 2로 간다면 x제곱은 2로 갈 테니까 x제곱 빼기 2분의 x제곱 마이너스 2니까 아마 이거 미분계수 정의에서 large g prime 2 small g 2가 됐 다음에 x제곱은 2로 가니까 4분의 g2다. 맞죠? 그럼 g2는 위에 있는 식에다 대입하면 2fe 더하기 2다. 맞지?
계산해주면 되겠죠. F2가 얼마냐? 코사인 2파이는 1, 1, 1, 3이네. 6 더하기 2를 4로 나눈 거니까 8, 8 나누기 4, 2다잉. 이렇게 되면은 뭐 사실 이번 단은 좀 쉬운 편이다, 맞지? 사실 저번 시간에 진도 나가고 싶었는데.
선생님, 저게 갑자기 다시 이해가 안 되기 시작해요.
응?
왜 두 배가 왜 되는지.
어디 어디? 아, 천천히 다시 보여줄 테니까 여기 잠깐 볼까? F A 플러스 MH 마이너스 F A 마이너스 NH를 KH로 나눈 것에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극한이 요거 이해돼요? K분의 M 빼기 마이너스 N, 즉 M 플러스 N F prime A다라는 건 이해되지? 여기 이제 수투에서 했던 것들인데 여기 이해가 안 되면 요거부터 설명하고.
잠깐만요. K 플러스.
자, 원래는 여기 FA 빼고 여기는 더해야 되는데 마이너스에다가 붙여가지고 FA 하고 그 다음에 이거 계수 조작해서 맞춰주고 그렇게 해서 정리하는 결과가 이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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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large f 0 플러스 h 마이너스 large f 0 마이너스 h라고 생각하면 1 빼기 마이너스 1이니까 두 배의 large f prime 제로고 large f prime을 우리가 small f로 쓸 수 있으니까
잠깐만, 한 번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제발, 한 번 다시.
자, 0 더하기 0 더하기 0이 a인 거야.
네.
그러니까 small f large f, f prime a 쓸 때는 large f prime 제로 되는 거지.
네.
요게 계수가 1이었고 요거의 계수가 마이너스 1이었으니까 됐죠?
아, 네.
실제로는 이런 아이디어가 적용된 거죠.
어렵다.
이거잖아, 맞지?
네.
이 상황에서 h 나누고 h 나눈 건데 얘가 정의에 따라서 small f 제로고 얘는 마이너스 h가 필요하잖아.
네.
플러스로 바뀌면 얘가 small f 제로 더하기 하다.
아, 근데 마이너스 때문에 헷갈려가지고 0, 왜 0 돼야 되는데 그렇게 되는지.
되겠죠?
태호야, 괜찮니?